지난 시간에 돈은 안 쓰고 부족한 것을 좀 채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린다고 했죠. 자, 이 부분은 제가 하고 있는 사업 영역이 아니더라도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사업, 어떤 영역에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전 영상을 통해서 육 개월 만에 오억을 벌었다라는 영상을 올렸고 그 과정과 노하우를 이야기를 하고 있죠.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유튜브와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고요. 이 영상이 만들어진 이유는 유튜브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런 영상을 찍기 위함이 아닙니다. 좀 경험에 빗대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한 하나의 도구, 그러니까 소재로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기업 초창기에는 인력도 또 시간도 또 그 투자 금액도 없다 보니까 이 모든 것을 두루 갖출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한 가지의 방향성을 우선 잡아야 합니다. 정성적인 역량을 키울 것인지, 정량적인 역량을 키울 것인지. 내 고객이 개인들을 대상으로 한다면 좀 정성적인 부분들, 그리고 내 고객이 기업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 위주라면 정량적인 부분을 먼저 챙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사업을 하던 계약 방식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일정한 금액 이상인 경우에는 비교 견적을 받아서 체결하는 수익 계약 형태가 일반적이고요. 규모가 있는 사업의 경우에는 비딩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입찰이라는 것에 참여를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서비스나 제품을 고객에게 팔기 위해서는 뭘 해야 할까요? 그리고 그 고객이 서비스나 제품을 대가를 주고 샀을 때 무언가를 얻는 이익이나 혹은 혜택이라는 게 생겨야겠죠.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비용 대비 만족도가 높아야 하고 또 효과도 있어야겠죠. 제품이라면 내가 제품을 사용하게 됨으로써 얻어지는 재미, 뭐 엔터, 편리함 이런 것들 말할 수 있을 텐데, 진짜 한 번만이라도 내 제품을 써보면 얼마나 좋을지 알 텐데, 그럼 단골이 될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들을 하시겠지만 그 한 번이 정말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형마트에서는 무료 시식과 증정품을 주면서 판촉행위를 하기도 하죠. 하지만 신생 업체인 경우에는 특수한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정보력, 자금력, 인력, 인프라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질 않거든요. 그런데 클라이언트들은 음, 하필 회사 설립하신 지는 직원들은 몇 명이나 뭐 매출은 얼마나, 본인들이 만들어야 할 콘텐츠가 아니라 그냥 외적인 부분에서 먼저 검증 테스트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검증을 통과해야 이야기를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수의 계약의 형태이든 입찰의 형태이든 의뢰가 들어오면 일단 제안 요청서를 받게 될 것인데요. 클라이언트들이 제시하는 조건들을 보면은 숨이 딱 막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초기 스타트업들이 가장 취약한 부분이 바로 인력 부분이거든요. 국가에서 지정한 자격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학력과 경험 기준으로 혹은 기술 자격과 경험 기준으로 나눠진 인력의 등급을 평가하는 항목이 있어요.
제일 최하 등급인 초급 기술자를 보면은 국가 기술 자격이 없으면 학력이나 경력에 상관없이 최하 등급인 초급 기술자로 분류가 되기도 하고요. 최소 학력은 학사의 뭐 실력에는 상관없이 육 년 이상의 경험을 증명해야만 중급 기술자로 평가해주는 이런 등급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급 이상의 등급으로 분류되기 위해서는 최소 이십 대 인력은 불가능하다는 것이고요. 최소 삼십 대 중후반 나이가 되어야 중급 기술자 등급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뭐 삼성그룹에서 천재해커를 수십억의 연봉을 주면서 스카웃을 해온 인재라고 하더라도 이 룰을 적용하면 초보 등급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웃고픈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제도가 신생업체에는 매우 불리한 점으로 작용한다는 겁니다. 외적으로도 잘 보여지기 위해서 뭐 삼십 대 중후반, 중급 이상의 경력자를 모셔오기 위해서는 자금력도 사실 신생업체는 부담이 될 뿐더러 특급 작업자를 채용하기 위해서는 거진 사십 대 중반급을 채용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자칫 잘못하다가 정말 유튜브에 맞는 트렌디한 영상이 아닌 올드한 콘텐츠가 만들어질 수 있는 단점도 동시에 가지고 있어요. 저희는 이런 생각에 오히려 더 젊은 경력직으로 채용을 하고 있었는데, 어, 생각지도 못한 변수라면 아마 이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그래도 신생업체인데 비해서 복지나 대우가 좋아 입사 지원율이 높은 편에 속해요. 그러다 보니까 백 대 일 경쟁력을 뚫고 들어온 인력들로 실력만큼은 출중하지만 정부에서 정한 기술 테이블로만 본다면 초급 인력이나 중급 인력으로 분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었던 올드 미디어가 천만 원에 만들어줄 영상을 반값이라도 우리는 잘 만들어보자, 이랬던 영상들이 조회수가 터지기 시작했고 저희는 다양한 래퍼를 만들 수 있게 된 시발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단점이 장점으로 바뀌게 된 거죠. 내가 생각했던 단점이 단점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그 단점을 어떻게 역으로 이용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봐야 한다는 거예요. 좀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저희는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연혁이 있는 경쟁 업체들과는 사실 비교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무기를 만들어야겠다. 이 무기가, 어, 단기간에 뭐 개인부터 공공기관, 대기업까지 저희가 계약을 따낼 수 있게 된 첫 번째 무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저는 유튜브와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 고객층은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운영을 한다던가 혹은 활용을 하고 있겠죠. 그럼 그들보다 이 생태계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 보여주거나 알려줄 수 있어야 하거든요. 뭐 지금도 그렇지만, 어, 사업 초기에 저희가 미팅을 나가면 그래 너네 뭐 하는지 한번 드러나 보자, 다들 이렇게 <laughs> 맺혀 있어요. 그리고 조금씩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조금씩 태도가 달라집니다. 어? 어?
어, 뭐 괜찮은데? 하면서 이제 필기구까지 준비해서 쓰시기도 하고, 어, 녹음해도 될까요? 하면서 녹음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유튜브라는 생태계를 이해를 하고 접근하는 방식이 저희는 아예 달랐기 때문에 저는 이들과 아이스 브레이킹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든 것이고, 그 아이스 브레이킹 시간 동안에 우리의 전략과 무기를 전달해 줄 수 있었던 거예요. 저희는 유튜브 에이피아이를 직접 분석하고 개량해서 다양한 유료 분석 플랫폼인 비프, 튜브버디, 비디큐, 녹스, 소셜블레이드, 위지데오, 뭐 국내 해외 총망라하고 유료로 나온 상품들은 다 사용해보고 분석도 해봤어요. 뭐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파고들다 보니까 구글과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교육 인증과 라이센스를 모두 소유하고 있는 사람은 아마 국내 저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구글 유튜브 팔 종 라이센스와 인증, 에스이엠러쉬, 허브스팟, 라이센스 인증이나 과정을 수료한 업체 국내 유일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국내 유명한 엠씨엔들도 가지고 있지 않냐? 음, 아마 가지고 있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제가 엠씨엔 업체의 교육도 나가고 또 소속되어진 크리에이터 컨설팅도 함께 하고 있으니까요. 유튜브 콘텐츠 기획이나 컨설팅 상품을 판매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고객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 난 무엇이 문제냐? 우리 유튜브 채널은 왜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을까? 왜 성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질문들이 좀 많았기 때문에 이를 좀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채널 분석, 채널 진단에 대해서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한들 제 사업에는 문제가 되지 않기도 하고, 또 이 부분만 알아도 본인 채널의 문제점을 충분히 판단할 수 있고 또 나아가는 방향에 대해서는 해결할 수 있는 수준까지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그래야 앞으로 제가 하는 이야기를 이해하실 수 있기에 유튜브는 뭐 정답이 뭐 정형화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영상을 시작으로 다양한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공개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 정말 무에서 유를 만들었구나. 어떤 사업을 하던, 유튜브를 통해서 비즈니스를 홍보를 하던, 혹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서 광고 수익을 얻던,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